가흥에 도착한 곽정과 황용은 편지를 써서 취선루 주인에게 맡기며 7월에 강남육협이 이곳에 오거든 직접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편지의 내용은 곽정이 여정 중간에 황용을 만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도화도로 들어간다는 내용이었다. 덧붙여 황약사가 아끼는 딸과 함께 있으니 안심하고 도화도에는 들어오지 말라는 말도 남겼다. 편지에는 그렇게 썼지만 곽정은 내심 걱정되었다. 황약사의 성질이 괴팍해서 이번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무사하기 힘들 것 같았다. 그러나 자기로 인해 여섯 사부까지 위험한 일에 끼어들게 하고 싶지는 않았다. 편지를 남긴 두 사람은 그 길로 동쪽으로 향했다. 주산에 도착한 두 사람은 배를 한 척 빌려 도화도로 들어갔다. 배가 섬에 이르자 두 사람이 해안으로 뛰어내렸고 홍마도 뒤따라 내렸다. 황용은 오랜만에 집으로 돌아와서 기분이 좋은지 아버지를 부르며 앞으로 내달렸다. 곽정에게 어서 오라고 손짓하며 앞서가던 황용은 꽃 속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더니 갑자기 모습을 감추었다. 곽정은 깜짝 놀라 황용을 찾아 헤매다가 결국은 방향을 잃고 말았다. 사방으로 작은 길이 나 있기는 했지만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종잡을 수가 없었다. 한참을 무작정 걸었지만 결국은 원래 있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다. 문득 기운장에서 황용이 한 말이 생각난 곽정은 자신이 진법 안에 갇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래서 곽정은 그냥 복숭아나무 아래 앉아 황용이 데리러 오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나 한 시진을 넘게 기다렸지만 황용은 오지 않고 사방은 적막할 뿐 사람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다. 슬슬 조바심이 생긴 곽정은 나무 위로 올라가 사방을 둘러보았다. 그러나 주변은 아름다운 자연경치만 보일 뿐 그 어디에도 인가가 보이지 않았다. 고요한 적막 속에서 곽정은 덜컥 겁이 났다. 후다닥 나무에서 내려온 곽정은 다시 길을 찾기 위해 무작정 나무들 사이로 뛰어들어갔다. 그러다 문득 자기가 돌아다니면 황용도 자기를 찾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스쳤다. 생각이 이에 미치자 곽정은 서둘러 왔던 길을 되짚어 나갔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무리 걸어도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아갈 수가 없었다. 거기다 자기 뒤를 바짝 따라오고 있던 홍마도 어느 순간부터 보이지 않았다. 날은 점차 저물고 곽정은 이제 어찌해볼 도리가 없어 그 자리에 그냥 털썩 주저앉아 황용이 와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다. 잠시 앉아있자니 허기가 밀려왔다. 곽정은 아마도 황용이 아버지에게 붙잡혀 자기를 구하러 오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곽정은 아직 갚지 못한 아버지의 원수며 스승에 대한 은혜를 생각하니 마음이 무거워졌다. 게다가 어머니는 홀몸으로 사막의 혹독한 추위를 견디고 계시는데 자기가 죽으면 앞으로 누구를 의지할지 걱정이었다. 곽정은 한참을 생각하다가 스르르 잠이 들었다. 기분 좋은 꿈을 꾸며 단잠에 빠져있던 곽정 귀에 어디선가 퉁소 소리가 들려왔다. 깜짝 놀라 깨어보니 정말로 퉁소 소리가 귓전에 울렸다. 정신을 차리고 고개를 들어보니 밝은 달은 하늘 높이 떠있고 꽃과 들풀의 향기가 밤 공기를 타고 더욱 진하게 밀려왔다. 멀리서부터 퍼져오는 퉁소 소리는 분명 꿈이 아니었다. 곽정은 반가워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곽정은 무작정 퉁소 소리를 쫓아 달리기 시작했다. 그 방향에 길이 있든 없든 무조건 퉁소 소리를 따라갔다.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는 나무 위로 올라가 나무를 뛰어넘으며 계속 나아갔다. 한참을 가다 보니 눈앞에 넓은 하얀 꽃밭이 나타났다. 달빛 아래 하얀 꽃밭은 마치 흰 꽃이 무더기로 쌓인 작은 호수 같았다. 그런데 갑자기 퉁소 소리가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며 흔들렸다. 그러더니 동서남북을 오가면서 퉁소 소리가 울렸다. 마치 수십 명이 사방에 숨어서 번갈아 퉁소를 불어 자기를 놀리는 것 같았다. 머리를 울리는 퉁소 소리 때문에 괴로웠던 곽정은 무작정 수풀 속으로 뛰어들어갔다. 그때 퉁소의 가락이 변하며 가볍게 웃는 듯 조용히 속삭이는 듯 부드러운 변화가 끝없이 이어졌다. 점차 빨라지는 퉁소 소리는 마치 듣는 이에게 춤을 추도록 재촉하는 것 같았다. 곽정은 퉁소 소리를 듣고 있자니 얼굴이 달아오르며 온몸의 기운이 터져나올 듯했다. 곽정은 얼른 그 자리에 앉아 마옥이 가르쳐준 내공으로 기운을 다스렸다. 처음에는 마음의 동요가 일어나며 몇 번이나 일어나 춤을 출 뻔했지만 잠시 내공으로 마음을 다스리자 점차 안정을 되찾고 나중에는 정신을 집중할 수 있었다. 마음의 안정을 찾은 곽정이 천천히 눈을 떠보았다. 그런데 저 앞 어둠 속에서 갑자기 푸른빛을 번쩍거리는 두 개의 눈이 보였다. 곽정은 깜짝 놀라 얼른 일어나 방어 자세를 취하며 뒤로 몇 걸음 물러섰다. 그러자 그 눈은 한번 불빛을 내쏘고는 사라졌다. 곽정은 앞에 어떤 맹수가 있을까 생각했다. 그때 앞에서 거친 숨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숨소리는 사람의 호흡이었다. 곽정은 그제야 좀 전에 번쩍이던 것이 사람의 눈이었음을 알아차렸다. 곽정은 그가 적인지 아군인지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당장은 소리도 내지 못한 채 그쪽을 유심히 살폈다. 퉁소 소리는 여전히 감미로운 가락으로 흐르며 부드럽게 이어지고 있었다. 마치 한 여자가 탄식하듯 신음하듯 부드럽게 속삭이듯 계속 이어졌다. 아직 나이가 어린 곽정은 남녀간의 운우지정을 몰랐다. 그러다 보니 퉁소 소리에도 별다른 감흥이 없었다. 퉁소의 곡조는 아까보다 더 매혹적이었지만 곽정은 전혀 마음에 두지 않았다.
그러나 반대편의 그 사람은 숨을 급하게 헐떡였다. 마치 엄청나게 견디기 힘든 고통을 견디는 듯 퉁소 소리의 유혹을 온 힘을 다해 이겨내려는 듯 보였다. 곽정은 저도 모르게 동정심이 일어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다. 몇 척 가까이 다가가니 그 사람 모습이 똑똑히 보였다. 그 사람은 장발이 땅바닥까지 끌린 채 책상 다리를 하고 앉아 있었는데 길게 자란 눈썹이며 수염이 코와 입을 완전히 뒤덮은 모습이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단양자 마옥이 가르쳐준 자세로 앉아 있었다. 곽정은 그것을 보고 그 사람이 현문정종의 상승내공을 익힌 사람임을 알아보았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런 사람이 어째서 곽정 자신도 물리칠 수 있는 퉁소 소리에 이렇게 쩔쩔매는가 하는 것이었다. 그때 퉁소 소리가 점차 빨라졌다. 그러자 노인은 자신도 모르게 몸을 들썩거렸다. 몇 차례나 몸을 일으켰다가 안간힘을 다해 앉곤 했다. 잠시 잠잠해졌다가 또 펄쩍 뛰어오르기를 반복했다. 그 간격이 점차 짧아지자 곽정은 그가 잘못될까 걱정되어 안타까움에 마음을 졸였다. 퉁소 소리가 곡조를 꺾으며 부드럽게 이어지자 노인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 이제 그만하라고 소리쳤다. 곽정은 상황이 위급한 것을 보고는 더 생각할 것도 없이 왼손을 뻗어 그의 오른쪽 어깨를 꾹 누르며 오른손으로는 목 뒤에 있는 대추혈을 두드려 주었다. 곽정이 몽고 절벽에서 수련할 때 잡념으로 마음이 어지러워 안정을 찾지 못하면 마옥이 그의 대추혈을 가볍게 문질러 손바닥의 열기로 안정을 찾고 내공이 몸을 해치지 못하도록 도와주곤 했다. 곽정의 내공이 아직 깊지 못해 노인이 퉁소 소리를 완전히 물리치도록 도와주지는 못했지만 그 덕분에 위기의 순간을 넘길 수는 있었다. 노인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스로 눈을 감더니 운기조식에 들어갔다. 그 모습을 보고 곽정이 내심 기뻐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욕을 퍼부었다. 이런 망할 놈! 내 일을 망쳐놓다니. 곽정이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려보았으나 사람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퉁소 소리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곽정은 좀 전에 목소리가 황약사라는 것을 알고는 마음이 무거웠다. 혹시나 자기가 나쁜 사람을 잘못 구해준 것은 아닌지, 그 때문에 황약사가 더 노여워하는 것은 아닐지 걱정되었다. 노인의 숨소리는 점차 잦아들면서 정상으로 돌아왔다. 마음이 심란했던 곽정도 그 앞에 앉아 운기조식을 했다. 어느덧 별빛이 사그라지고 아침 이슬이 옷을 적실 때쯤에야 곽정은 눈을 떴다. 햇살이 수풀 사이를 뚫고 노인의 얼굴을 비추니 그제야 그의 얼굴을 뚜렷하게 볼 수 있었다. 그는 머리와 수염이 반백으로 아직 완전히 새지는 않았다. 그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전진칠자 중 누구의 문하인가? 곽정은 그의 온화한 표정을 보고는 마음이 한결 놓여 일어나 고개를 숙여 절했다. 저는 곽정이라 하옵고 사부님은 강남칠엽이십니다. 그 말에 노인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으로 되물었다. 강남칠엽?
가진학 무리를 말하는 것이냐? 그들이 어떻게 전진파의 무공을 가르칠 수 있느냐? 그 말에 곽정이 답했다. 단양 진인 마도장께 2년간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진파의 제자로 받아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 말에 노인은 크게 웃고는 괴상한 표정으로 다시 물었다. 그건 그렇고 어찌 도화도까지 왔느냐? 황도주께서 오라고 명하셨습니다. 그 말에 노인의 표정이 싹 바뀌었다. 무얼 하러 온 게냐? 황도주께 죄를 지어 죽으러 왔습니다. 왜 도망가지 않았느냐? 후배는 누굴 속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 말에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암 사내대장부라면 그래야지. 거기에 앉아라. 곽정은 시키는 대로 돌 위에 앉았다. 이제 보니 노인은 암벽에 있는 석굴 앞에 앉아 있었다. 노인이 또 물었다. 그 외에 또 누가 너를 가르쳤느냐? 구지신계 홍칠공 사부님께서 항룡시 8장을 전수해 주셨습니다. 곽정의 말에 노인은 뛸 듯이 기뻐하며 말했다. 항룡시 8장을 할 줄 안단 말이냐? 나한테 좀 가르쳐주면 어떻겠느냐? 내 너를 스승으로 모시겠다. 노인의 괴이한 태도에 곽정은 당혹감을 느꼈다. 곧이어 노인이 도리질을 치더니 또 떠들어댔다. 아니지 아니야. 홍칠공 그 거지를 큰 사부로 모시는 건 곤란하지. 그래, 홍칠공이 내공도 가르쳐주더냐? 곽정은 고개를 저으며 내공은 못 배웠다고 말했다. 그러자 노인이 하늘을 우러러보며 중얼거렸다. 아직 스물도 채 안 된 어린 나이인데 어찌 내가 감당하지 못하는 퉁소 소리를 이 아이가 견뎌낼 수 있었단 말인가? 노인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도무지 모르겠다는 듯 곽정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손을 내밀었다. 내 손바닥을 밀어보거라. 너의 무공을 시험해 보아야겠다. 곽정은 시키는 대로 손을 뻗어 그의 오른손에 맞댔다. 기를 단전에 모아 공력을 써보거라. 곽정이 노인의 말에 따라 공력을 발하자 노인이 손을 살짝 거두었다가 밀어냈다. 그러자 곽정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뒤로 밀려나더니 나무에 등을 부딪혀서야 겨우 멈출 수 있었다. 노인이 또 중얼거렸다. 무공이 괜찮기는 하지만 대단치는 않은데 어떻게 황약사의 벽해조생곡을 이겨낸 것일까? 곽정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서야 기와 혈을 안정시킬 수 있었다. 그리고 가만히 노인을 바라보자니 신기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곽정은 이 노인이 홍칠공이나 황약사와 겨루어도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의 고수라고 느꼈다. 곽정은 혹시 이 노인이 서독이나 남제가 아닐까 생각했다. 그때 노인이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내가 누구일 것 같으냐? 혹시 구양 선배시거나 단황야가 아니신지요? 나의 무공이 동사 북계와 비슷하다는 것이냐? 저의 무공이 일천하고 아는 것이 많지 않아 함부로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선배님께서 저를 미는 솜씨를 볼 때 제가 뵌 무공 고수 중 홍칠공과 황도주 외에는 모두 선배님께 못 미칠 것 같습니다.
노인은 곽정의 칭찬이 마음에 드는 듯 어린아이처럼 즐거워했다. 나는 서독 구양봉도 아니고 단황야도 아니다. 다시 잘 생각해보거라. 그러자 곽정이 고개를 갸웃하며 답했다. 저는 우매하기 짝이 없어 선배님의 존함이 무엇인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노인이 너털웃음을 터뜨렸다. 내 성이 주가라면 알겠느냐? 그제야 곽정은 알았다는 듯 주백통의 이름을 외쳤다. 노인이 웃으며 말했다. 그래, 내가 바로 주백통이다. 주백통은 도화도에서 오랫동안 혼자 지내온 터라 무료하기 짝이 없었다. 그러다 곽정이 갑자기 나타나 이야기 상대를 해주니 기분이 매우 좋았다. 그래서인지 주백통이 엉뚱한 말을 건넸다. 우리 의형제를 맺는 것이 어떨까? 곽정은 놀라 입을 딱 벌린 채 다물지 못했다. 주백통의 안색을 살피던 곽정은 그가 농담을 한 것은 아닌 것 같아 정중히 거절했다. 저는 마도장, 구도장의 후배이니 큰 사부나 사조로 모시는 것이 마땅할 줄 압니다. 그러자 주백통은 두 팔을 내저었다. 너는 전진파의 제자도 아닌데 무슨 선배니 후배니 하는 연배를 따지는 것이냐? 하지만 곽정은 단호했다. 제가 어찌 감히 어르신과 의형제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늙은 하인 하나가 찬합을 들고 다가오자 주백통이 웃으며 반겼다. 먹을 게 왔구나. 곽정은 얼른 하인에게 물었다. 황낭자는요? 왜 나를 찾으러 오지 않죠? 곽정이 급히 물어보았지만 하인은 고개를 저으며 손으로 자기 귀와 입을 가리켰다. 귀머거리의 벙어리라는 뜻이었다. 주백통이 소리 없이 웃었다. 이 사람의 귀는 황약사가 이렇게 해놓은 것이다. 입을 벌리라고 해서 한번 보거라. 곽정이 손짓발짓을 해 뜻을 전달하자 하인을 입을 벌렸다. 곽정은 안을 들여다보고는 깜짝 놀랐다. 하인의 혀가 반이나 잘려 있었다. 곽정은 황약사의 잔인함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주백통이 말했다. 이 섬의 하인들은 다 이렇다. 너도 이 섬에 들어왔으니 죽지 않으면 저 모양이 될 거다. 황약사는 매일 밤 이렇게 나를 괴롭히지만 나는 결코 지지 않았다. 하지만 어젯밤에는 하마터면 그의 손에 놀아날 뻔했다. 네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십수년간 버텨온 내 의지가 순식간에 무너졌겠지. 여기 술도 있고 음식도 있으니 하늘에 맹세하고 의형제가 되자꾸나. 앞으로 즐거움은 함께 누리고 어려움은 나누어 이겨내는 거다. 곽정이 여러 번 거절했지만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는 주백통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다. 형님께서 이렇듯 호의를 보여주시는데 아우가 어찌 마다하겠습니까? 주백통이 기뻐하며 말했다. 나는 일찍이 황약사에게 맹세한 게 있다네. 그래서 그를 이기기 전에는 용변을 보는 일외에는 이 굴에서 한 걸음도 나가지 않겠다고 맹세했어. 나는 이 안에서 절을 할 테니 자네는 밖에서 절을 하게.
그 말에 곽정은 무릎을 꿇었다. 주백통도 무릎을 꿇고 곽정과 어깨를 나란히 하여 낭낭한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다. 노안동 주백통. 오늘 곽정과 의형제의 연을 맺습니다. 곽정은 스스로 늙은 악동이라 칭하는 주백통의 괴이한 모습에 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그러자 주백통이 눈을 부릅뜨며 말했다. 왜 웃는 것이냐? 어서 너도 따라 읊어라. 두 사람은 술을 땅에 뿌리고 곽정은 다시 한번 절을 올려 형님에 대한 예를 표했다. 주백통은 만족스러운 듯 크게 웃었다. 그러고는 하인이 가져온 술과 음식을 나눠 먹었다. 하인은 두 사람이 다 먹기를 기다렸다가 그릇과 남은 음식을 챙겨 돌아갔다. 아우, 어쩌다 황약사에게 죄를 지었는지 얘기나 좀 해보게. 곽정은 어려서 뜻하지 않게 진현풍을 찔러 죽인 일부터 귀운장에서 매초풍과 싸운 일까지 모두 이야기를 해줬다. 이야기를 다 들은 주백통이 이번에는 자기 이야기를 했다. 아우도, 동사, 서독, 남재, 북계, 중신통 이 다섯 사람이 화산 정상에서 무예를 겨룬 일은 알고 있겠지? 곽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 그들은 구음진경을 차지하기 위해 화산 정상에서 7일 밤낮을 겨루었지. 결국 내 사형 되시는 중신통 왕중양이 천하제일로 인정받으면서 구음진경을 차지하게 되었네. 그런데 아우는 구음진경의 내력도 알고 있나? 그러자 곽정이 고개를 저으며 물었다. 그건 잘 모릅니다. 형님께서 가르쳐 주십시오. 주백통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야기를 시작했다. 휘종 황제가 천하에 흩어져 있던 도가의 책들을 모아 판본을 만들어 간행한 일이 있었네. 그때 만수도장이란 제목을 붙여 총 5481권의 책을 만들었지. 황제는 이를 새길 사람을 뽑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황상이었어. 황상은 혹시라도 글자를 잘못 새겨 넣었다간 자기 목이 달아날 거라 걱정했지. 그래서 한 권 한 권을 아주 세심하게 읽어보았지. 그런데 이렇게 몇 년을 읽고 나니 도학에 아주 정통하게 되었어. 또 그 덕에 무학의 깊은 도리를 깨달을 수 있었지. 황상은 스승도 없이 혼자 터득해 내공과 외공을 수련하고 무공의 고수가 되었네. 황상은 무공을 익히면서도 관리로서 직분을 잊지 않고 성실히 일했네. 그러던 어느 날 중원에 명교라는 듣도 보도 못한 교파가 나타났지. 그들은 서역에서 왔다고 알려졌는데 명교의 교도들은 공자나 노자의 말씀을 공부하지도 않았고 부처님을 모시지도 않았지. 그들은 외국에서 온 무슨 마귀 같은 것을 숭상했어. 휘종 황제는 도교만을 믿으셨기 때문에 그 소식을 접하고는 황상에게 교지를 내려 이 사교의 세력을 토벌하라고 명했지. 그런데 뜻밖에도 명교에는 무공고수가 많은 데다 많은 교도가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관군과 맞서 싸웠어. 결국 황상이 이끄는 관군은 대패하고 말았지. 돌아온 황상은 그 일로 분을 이기지 못하고 개인적으로 명교의 고수들을 찾아가 직접 도전했지.
그러고는 단번에 명교의 법왕이며 사자들을 죽여버렸어. 그런데 그가 죽인 사람 중에는 명문 문파의 제자들도 여럿 섞여 있었다네. 죽은 자들의 문파 사람들이 한꺼번에 나서서 황상을 괴롭혔지. 그들은 황상이 무림의 규율을 어겼다는 명분을 내세웠네. 황상은 무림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관리일 뿐인데 무림의 규율을 어찌 아느냐고 항변했지만 상대방은 그 말을 믿지 않았지. 무림인이 아닌데 어떻게 무공을 배웠냐는 거야. 황상이 자기는 사부가 없다고 말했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어. 황상의 무공은 누구도 본 적 없는 괴이한 것이었고 그 수준이 높아 쉽게 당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혼자서는 중과부적이었어. 결국 상처를 입은 황상은 죽을 힘을 다해 달아났지. 그러자 무림인들은 여전히 분이 삭지 않았는지 황상의 집으로 찾아가 그의 부모와 처자식을 모두 죽여버렸지. 뒤늦게 그 사실을 안 황상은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 몸을 숨겼네. 그리고 그곳에서 복수를 준비했지. 원래 머리가 좋은 황상은 당시 자신과 싸웠던 적들의 무공이며 초식을 모두 외우고 있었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그들의 무공을 깨부술 수 있을까 궁리했다네. 세월이 흘러 그는 마침내 적들이 사용하는 모든 무공을 깨뜨릴 방법을 생각해내고 수련하기 시작했네. 마침내 혼자서 모든 적을 상대할 수 있다는 자신이 붙었을 때 그는 복수를 하기 위해 세상으로 나왔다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적들을 찾을 수가 없었어. 왜 그랬는지 아나? 곽정이 고개를 내젓자 주백통이 말을 이었다. 황상이 깊은 산속에 몸을 숨기고 밤낮으로 무공만을 수련하는 사이 40여 년의 세월이 흘러버린 거야. 황상은 사방을 돌아다니며 적을 수소문하다가 마침내 한 명을 찾아냈다네. 그런데 당시 겨우 17살 정도 되는 소녀가 어느새 예순을 바라보는 노파가 되어 있었지. 황상은 그 소녀가 이미 노파가 되어 있는 것을 보고는 감개무량했어. 하지만 그 노파는 병으로 운신도 하지 못하고 침상에 누워 숨만 헐떡이고 있었지. 얼마 지나지 않아 죽을 운명이었어. 황상이 수십 년간 마음에 담아두었던 깊은 원한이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네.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졌던 황상은 그제야 자신을 되돌아보았네. 이제 자기도 늙었으니 몇 년 못 살겠구나 하면서 말이야. 수십 년간의 노력을 통해 천하의 모든 문파를 아우르는 무학을 만들었는데 몇 년 지나지 않아 자신이 죽어버린다면 그간의 노력이 얼마나 헛되겠는가. 하여 황상은 자신의 무공을 상하 두 권으로 나누어 책을 썼지. 그게 바로 구음진경이네. 구음진경을 쓰게 된 연유를 황상은 경서의 서문에 밝혀두었는데 내 사형이 그것을 읽고 알게 된 것이야. 그 후 황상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경서를 비밀스러운 장소에 숨겨두었기 때문에 수십 년간 아무도 발견하지 못했네.
그러던 중 어느 해인가 이 책이 갑자기 세상에 나오자 천하 무림인들이 모두 이것을 탐내 서로 뺏고 빼앗기며 혼란에 빠졌지. 결국 사형께서 구음진경을 손에 넣을 때까지 수많은 사람이 구음진경 때문에 목숨을 잃었지. 사형은 경서를 얻고는 그 안의 내용을 연마하지는 않았다네. 처음에 사형은 무림인들이 더 이상 구음진경 때문에 서로 죽고 죽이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태워버릴 생각이었어. 그러나 차마 선배가 필생의 심혈을 기울여 쓴 책을 태울 수는 없다며 방석 밑 석판 아래 두고 보관하시기로 했지. 바다는 배를 띄울 수도 뒤집을 수도 있는 것이니 후대가 이 책을 올바르게 사용하기만 바랄 뿐이라고 하셨지. 다만 자기 문하에서는 절대로 구음진경의 무공을 연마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어. 그렇게 무림은 한동안 조용해졌네. 그러다 사형이 돌아가실 때 또 한 차례 혈풍이 몰아쳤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